안녕하세요. 용문산티비의 이종인입니다. 아, 오늘은 그 할아버지 때부터 대대로 어, 농사해온 토종벌 한봉이라래죠. 그 봄에 그 벌통을 놓으러 지금 산에 가고 있습니다. 아, 한글로 쓰면은 벌통이 맞죠. 근데 그 전에 어르신네들이 부르시는 용어를 보면은 볼통이라고 그랬습니다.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한봉이라고 볼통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어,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어, 집에서 네, 벌통을, 볼통을 만들어 갖고 어, 옛날 사람들 말로는 주루목이라 그러죠. 자루에다가 넣어서 지게다 지고, 아, 제가 해마다 놓는 지금 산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벌통을 지고서 그 등산로를 걸어가다 보니까 숨이 많이 차네요. 평상시 좀 운동을 할 걸 하는 생각이 또 많이 드네요. 어, 요즘은 날씨가 어, 온도가 많이 올라가서 그 사월 초부터 벌통을 놓고 그럽니다. 저는 올해 지방선거도 있고 뭐 이것저것 바쁘다는 핑계로 벌통을 지금 놓고 있습니다. 어, 지금 한참 벌이 분봉한다래죠. 어, 한봉에서는 새끼 난다래고 양봉에서는 분봉한다래고 어느 용어가 맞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여하튼간에 어, 만들, 큰형님이 만들어주신 벌통을 또 산에 갖다 놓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가을에 어, 꿀 많이 들으면 또 꿀 떠서 꿀 잔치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벌통 설치하는 거 좀 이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 위에 보이시죠? 돌. 저 밑에다 놓을 겁니다. 여기요. 예, 그래서 이런 데다가 놓으면은 비 안 맞고 바람 진 데다 놓으면은 이제 벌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까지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낙엽이 굉장히 미끄럽습니다. <clears throat> 예, 이렇게 어, 작년에 누가 놓으셨던 벌통이 있습니다. 어, 올해 다시 놨군요. 저는 저 위에다가 놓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벌통 놓는데 다 올라왔고요. 그 혼자 일 인 방송을 하다 보니까 어휴, 안 맞는 부분이 되게 많습니다. 모자라는 부분이 여기다 벌통을 올려놓고 일단 이후에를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벌통 산지에 놓는 것이 이렇게 많이 힘듭니다. 저쪽에서는 도저히 올라갈 수가 없는 상황인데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으이씨! 아유, 힘들어. 네, 영상에 얼굴, 아유, 이것도 뭐 안 거지냐. 마이크가 빠졌습니다. 이게 어떻게 있던 거지? 보자, 보자. 음. 네. 마이크를 다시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벌통을 지저분하면 안 됩니다. 깨끗해야죠. 그래서 이렇게 싹싹 치우고, <clears throat> 아, 굉장히 위험하죠? 여기 떨어지면 큰일 납니다. 그래서 벌통을 이렇게 판돌을 싹 치우고, 어, 아까 올려놓은 벌통을 조심조심해서 놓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무서워.
무서워요. 떨어지면 큰일 납니다. 예, 확인 한번 하시죠. 벌통 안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 그냥 코크로 만드는 벌통입니다. 화면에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벌통을 여기 갖다 놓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벌이 다니는 대문을 어, 앞으로 해서 이렇게 설치하면 되는 것입니다. 아유. 그리고 이제 벌통이 바람에 그 날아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어, 여기 돌을 올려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벌통을 올려놔서 그 어떠한 바람이 불어도 벌통이 날아가지 않게. 벌통이 날아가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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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나죠. 허당이죠, 허당. 아, 이거 왜 씌울 만한 게 없네. 아, 비닐기 하나 갖고 왔어야 되는데 없네. 에? 뭐 없는 건 없는 거고.
이렇게 설치를 하고요. 요 앞에는 음, 미리 갖고 온 낫으로 이걸 좀 잘라 주겠습니다. 벌이 어, 그 뭐라래, 공군 아닙니까? 공군. 그래서 벌들이 여기서 이렇게 들락날락 하는데, 아, 방해가 있으면 벌들이 잘 안 들어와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좀 제거를 해주고, 그 다음에 포인트, 이 토종 벌은요, 어, 저거를 가장 싫어합니다. 바람. 그 바람을 제일 싫어하기 때문에 그 구멍난 곳은 바람을 막아줘야 됩니다. 그래서 기, 어, 집에서 만들어 갖고 온, 집에서 만든 게 아니고요. 오다가 논에서 떴습니다. 그래서 그 전에 우리 어렸을 때 산에서 그 빨간 흙, 그거는 황토흙이라고 요즘 그러죠. 그 전에 우리 어렸을 땐 그걸 진, 진흙이라 그랬고요. 어, 이 지금 여기서 갖고 온 흙은 개흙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뭐 저희 아버님은 그 당시 그 진흙으로만 했는데, 진흙에다가 소가 똥 싸면 그 소똥을 이렇게 뭉개서 했죠. 근데 요즘은 뭐 그런 거 없으니까 그냥 개흙으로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이렇게 어, 바람난 곳은 싹 이렇게 깔끔하게 발랐습니다. 그리고 또 혹시 몰라서 요 오늘 떠왔던 진흙은 비닐봉지에 있으니까 굳지 않아서 볼통 뒤에다가 이렇게 두었다가 또 우리 형님이 오셔서 혹시라도 검열이 필요하면 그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볼통 놓는 거 잘 보셨나요? 어, 토종벌을 이렇게 놓습니다. 아까 보여드린 대로 그 빈 통을, 아무것도 없는 빈 통을 이렇게 산에다가 양지 바른 곳에다가, 어, 이게 그 우리가 집터 좋은 곳을 배산임수라래죠. 뒤에가 막혔고 앞이 뻥 뚫리고 강이 흐르고 바로 이 자리입니다. 저 앞에 기타 보여드리겠지만, 어, 중원계곡 강이 흐르고 양쪽에는 바위가 있어서 아늑하고 햇빛이 들어오고 요런 곳에서 토종벌을 놓습니다. 그리고, 어, 요거는 제가 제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그러냐? 요, 요거는, 어, 벌이 그 활강을 하는데 아주 불편한 놈입니다. 요놈은. 그래서 요거는 가지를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아주 시원시원하게 들어 다닐 수가 있습니다. 아휴, 힘들어. 여기다가, 어, 며칠 뒤에 하나 더 놓으려고 좀 자리를 만드는 겁니다. 요거는. 아, 자리가 좋아 보여서 하나 더 놓으려고. 네, 이렇게 하고서 여기다 하나 더 놔도 되거든요. 자, 보라, 제발 들어와라. 그래서 우리 유튜브 구독자님들한테, 어, 그거 뭐냐, 벌 들어오는 모습 라이브 방송 한번 하게. 보라, 꼭 들어와라. 들어오겠죠? 네, 이렇게 싹 제거를, 잡목을 제거해 줘야지만, 아, 토종벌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이런 그 잡목 제거는 뭐 산림법에 저축도 안 됩니다. 저축 때문에 안 되겠죠.
그래서, 어, 이 가져온 그 주루목이라입니다. 이거 옛날 용어로 주루목은 또 다음에 쓸 것을 대비해서 이렇게 묶어서 빈 두루머를 지고 내려가야죠. 그래서 볼이 들거나 또 다시 볼통을 놓을 때는 이것을, 음, 이용하는 거죠. 실질적으로 이제 여기 지게나 이런 거는 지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산에 나무에 걸리고 그래서. 어이샤, 카메라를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보시죠. 제가 금방 설치한 벌통입니다. 그래서 싹 여기 옆에도 하나 더 놔도 되고요. 여기도 굉장히 좋은 자리고요. 근데 여기는 위험해서 혼자 놓기가, 어, 돌아가 놓기가 위험해서 안 놓고요. 여기 편한 데다가, 어, 이렇게 놨습니다. 어, 잘 보이시죠? 싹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옆에 벌통 하나 만들어 놓고, 이제 벌통을 놨으니까, 어, 내려가면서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동네 무슨 풀이 있는지, 무슨 약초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그 개옷나무가 굉장히 많네요. 개옷나무가 참옷이 아니고 개옷이고 북나무가 있고요. 어이, 따가, 따가. 어휴, 따가, 따가. 어, 따가, 따가. 여기 두릅나무 있네요. 보세요. 두릅이 있습니다. 누가 따가시고, 어, 지금 음두릅이, 어, 나오는 겁니다. 네. 어휴, 이거 모르고 맺어갖고, 어이, 뜨거 한번 했습니다. 으따고, 으따고.
시원한, 어, 여기 저게 많네요. 어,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아마 이거 모르실 거예요. 요게 요 풀이 무슨 풀이냐면요. 요거 아시는 분 사람 계신가요? 아, 이게 이 풀이 천남성입니다. 천남성. 네, 이게 천남성. 즉 뭐냐 하면은 사약의 재료입니다. 어, 장희빈이 천남성을 먹고 죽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절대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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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에 가셔서 그 천남성은 어, 뜯어서 절대 드시지 마십시오. 뜯어서 드시면은 어, 요단강 건너갑니다. 요단강 어딘지 아시죠? 어휴, 어휴, 따가워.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아, 뜨거워. 어휴. 천남성이 어, 여기도 있네요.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네, 이것이 지금 천남성입니다. 저희 어렸을 때는 이 천남성을 만지지도 못하게 했어요. 그만큼 독성이 있어서 어, 그 몸에 안 좋다고 어르신들이. 근데 지금은 어, 여긴 더 큰 게 있네. 천남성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더 큰 천남성. 예. 어이구, 어이구. 마이크가 떨어졌네. 예. 이게 천남성입니다. 그 장희빈이 먹고 사망한 천남성을 보여드렸습니다. 아우 더워. 그러다가 보니까 덥고 찔리다 보니까 다 내려왔네요. 여기 아까 제가 배산임수라고 말씀드렸죠? 한번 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거기서 벌통, 벌통 놓은 데서 이렇게 내려오면은, 어, 이렇게 맑은 물이 흐르는 강이 있습니다. 한번 구경하시죠. 아주 엄청 시원하고, 그 여기 보시면은 지금 물이 막 이르잖아요. 요거는 그 소금쟁이, 지금 영상에는 안 나오는데 소금쟁이가 아, 막 물을 헤엄쳐서 그렇습니다.
물소리 들리시죠? 아주 시원하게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런 곳에서 어, 토종벌을 놓고 그 토종벌에 어, 꿀이 가을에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 들어오면 여기 보십시오. 여기도 이게 지금 어, 다래순이고요. 어, 다래순이고 요거는 두릅나무. 천혜에 어, 물 맑고 공기 좋고 계곡 좋고 어, 모든 것이 다 좋은, 사람 살기 좋은 양평입니다, 이곳은. 그래서 며칠 뒤에 벌통 하나 더 만들어서 그때 어, 라이브 방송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어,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 용문산티비는 좀 더 유익하고 좀 더 어, 몸에 좋고 어, 좀 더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